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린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코로나19 거리두기 단계가 부산도 3단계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빨리 이 어려움이 회복될 수 있도록 꼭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또 어려움 겪는 성도님들 생기지 않도록 꼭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45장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경의 장인데요. 개인적으로 요셉의 이야기들, 요셉의 또 고백들이 참 이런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 있는 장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인물 중에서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 바로 요셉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고 원수 같은 존재들이 바로 형들이죠. 그들의 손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것도 외국으로 팔려가서 온갖 고생을 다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형들에게 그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듯이 그 악을 선으로 갚는, 오히려 복으로 갚아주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이러한 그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죽어 마땅할 죄인, 하나님의 원수된 우리를 품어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오늘 본문 가운데 요셉의 모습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요셉을 중심으로 좀 볼 건데, 그러나 반드시 또 한번 짚고 함께 보고 넘어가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야곱입니다. 이스라엘이죠. 제가 3일째 여러분에게 여쭤보고 있습니다. 베냐민을 찾으셨습니까? 여러분의 베냐민을 찾으셨습니까? 왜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며 물어볼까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이스라엘은요, 자신의 베냐민을 절대 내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결과를 보니 어떻게 되었죠?
그 베냐민을 내놓았을 때 베냐민을 도로 찾은 것뿐 아니라 어떻게 되었죠? 내가 잃었다고 생각했던, 죽었다고 생각했던 요셉이 금이 환영하게 하는, 정말 그가 살아있다는 소식뿐만이 아니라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우리를 초대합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애굽으로 함께 올라가시죠 라고 하는 정말 복된 소리, 복음을 전해 듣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의 베냐민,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만약에 내놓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충실히 순종하고 따라갔던 그런 물론 내 마음에 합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베냐민을 하나님 앞에 내놓았던 그 야곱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이스라엘 자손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바로 오늘 이 창세기 45장을 통하여 나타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베냐민이 무엇인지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베냐민을 반드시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그 베냐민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의 베냐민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coughs> 다시 요셉으로 돌아가면 지난 22년 동안, 약 22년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 요셉은 형제들과의 그런 마음 아픈 일들을 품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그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어려운 세월들을 거쳤고, 또 상당한 시간, 약 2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애굽의 총리로서 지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요셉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만들어 주셨죠. 그래서 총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바로와 온 애굽에 인정받는 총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던 도중에 요셉의 삶 가운데 형제들이 찾아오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 형제들을 요셉은 바로 알아보았고 그 형제들을 시험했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그런 간청으로 인하여서 결국 요셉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모든 사람들을 나가게 한 뒤에 엉엉 울며 형제들과의 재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 자신이 요셉이었음을 밝히게 되죠. 재밌는 장면은 무엇이냐면 형제를 만났는데 그 가운데 울고 있는 사람은 사실 베냐민과 요셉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형들도 오랫동안 헤어졌던 자신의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힘 있는 자, 영향력 있는 자가 되어서 자신 앞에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웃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들이 팔아넘겼던 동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기억, 그들의 마지막 모습은 자신들이 동생을 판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은 그 자리에서 웃을 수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울 수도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범죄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범죄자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극도의 불안감과 극도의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의 형들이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형들에게 찾아가 형들을 품에 안으며 그들을 안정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힘들게 한 사람, 여러분을 아프게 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을 내가 내 뜻대로 벌줄 수 있는 힘과 능력 있는 위치에 있다면 여러분들 그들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정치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나라의 정치의 모습들을 보면, 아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온 세계 정치의 모습들을 보면 항상 이렇게 피 흘리는 복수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조선시대 때도 그랬죠. 동인과 서인이 나누어지고 소론과 노론이 나누어져서 서로 정권을 잡게 되면 서로를 죽이는, 서로를 없애버리는 사화라고 불리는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어져 왔고요.
저 북한에도 김일성 정권을 제외한 나머지 권력가들, 나머지 정치인들을 다 사라지게, 없애게 해버리는 숙청이라고 하는 작업들을 그들은 계속해서 진행해왔습니다. 지금도 들려지는 소식을 듣고 있다가 보면 한순간 2인자, 3인자 권력가였던 그들이 어느 한순간 사형장의 이슬이 되어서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는 이야기들을 듣게 되죠. 우리나라의 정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누어져 있죠. 진보와 보수로 나눠져 있으면서 그들이 서로 정권을 잡을 때마다 서로를 공격하고 그들의 수장들을 옥에 넣고, 오죽했으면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감옥 가지 않고 평탄한 일반적인 삶을 산 사람들이 손에 꼽을 정도이겠습니까? 무엇이 옳다, 무엇이 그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만을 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되면 많은 사람들은 복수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5절 말씀에 요셉은 이렇게 대응합니다. 형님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제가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45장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 5절 때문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종이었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의 입 가운데, 그의 입술 가운데 고백은 내가 이제 하나님께서 복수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상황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너희들이 이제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하는 그의 가슴 시린, 그 가슴 아픈 원한 맺힌 이야기가 아니라 걱정하지 마소서, 근심하고 한탄하지 마소서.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지만 그것은 당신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죄의 대가로 심판하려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단지 당신들보다 앞서 보내신 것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요셉은 얼마든지 형님들을 그 자리에서 복수하지 않아도 원망하고 책망하고 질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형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욕먹어 마땅할, 징계받아 마땅할 잘못한 형들을 본 게 아니라 그 일들 가운데 그 일들을 이끄시고 그 일들을 진행하시고 그 일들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큰 뜻을 바라봤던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은 이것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얼마나 힘든 일들과 아픈 일들이 있습니까? 얼마 전에도 우리 강단에서 전해지는 말씀 가운데 용서에 대한 말씀 들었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용서하기가 쉽습니까? 용서하기가 쉽냐는 거예요. 아니요, 저부터도 정말 용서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 설교하면서 제가 얼마나 얼마나 눈물을 흘려가면서 울컥울컥하면서 하나님 저 정말 용서하기 싫거든요. 제 심정이 실제로 그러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용서하라 그래서 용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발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좀 주세요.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좀 주세요. 설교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던 그 기도의 내용들을 말씀을 나누었을까요? 그런데 요셉은요, 참 배울 만한 사람인 거예요. 본받을 만한 인물인 겁니다. 요셉은 그 너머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거예요. 하나님께 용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 달라고 이야기하는 그 신앙, 그 신앙보다 더 크고 넓은 신앙으로 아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뿐 아니라 그것들을 형들과 함께 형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눈앞에 나타나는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한탄하고 한숨 짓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내 인생을 원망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원망하며 그들을 혹시나 저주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 반드시 망하게 해주세요. 내 눈 뜨고는 절대 못 봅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저 사람 잘 되는 꼴 못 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난 모르겠습니다. 저 사람 반드시 망하게 해주세요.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분명히 성경책에 말씀하셨잖아요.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러니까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그러니까 하나님, 이렇게 반드시 망하게 해주세요. 저 눈에, 내 눈에 눈물 흘리게 했으니까 저 눈에는 피눈물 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왜 이렇습니까? 왜 내 주변에는 이렇게 나 힘들게 하는 사람밖에 없습니까? 왜 저 사람은 잘 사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편하게 사는데?
이렇게 한숨 지으며 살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변화시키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까지도 사용하셔서 변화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말씀 나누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가라지를 뽑으려고 하는 그 종들을 보며 주인이 이야기합니다. 그냥 두어라. 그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상할까 하노라. 언젠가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이 말씀 나눈 적이 있던 것 같은데요. 왜 가라지를 그냥 두라고 하셨을까요? 가라지랑 생긴 게 다르잖아요. 여러분, 가라지하고 알곡 구분 못 하시겠습니까? 구분되죠? 우리가 딱 보이게도 우리 삶 가운데 가라지들 보이죠? 우리 교회에서도 혹시 가라지가 보이시나요? 그냥 두라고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 착각하면서 살아요. 내가 알곡이라고. 진짜 여러분 알곡이 맞습니까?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죄인이에요. 내가 교회 20년 30년 다녔다고, 내가 목사라고, 내가 장로라고, 내가 권사라고, 내가 집사라고, 아니요, 우리 아직까지도 죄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거룩하지 않아요. 우리는 거룩해져 가는 거예요. 그걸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부릅니까? 성화라고 하는 거예요. 성화. 그러니까 이렇게 요셉과 같이 마음껏 품을 수가 없지요, 아직도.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시는 거예요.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가라지 그냥 두라고 하셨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도 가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무슨 이야기일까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가라지인 나를 알곡으로 변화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주인이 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상할까 하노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는요, 저에게, 적어도 저에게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은요, 그 가라지들 내가 다 알곡으로 만들 거니까 기다려 라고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눈에 보기에는 가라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알곡이라고요. 내 눈에 보기에는 진짜 원수 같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정말로 필요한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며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힘들기 때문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 그래서 언제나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무엇이죠? 오래 참고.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오늘도 내 속을 뒤집어 놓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 가운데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들을 저주하며 그들에게 복수하기 위하여서 복수의 칼날을 가는 삶이 아니라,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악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선으로 갚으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내가 당신을 축복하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축복하겠습니다. 그렇게 까미 안 되는 사람이라도 더욱 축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도전 드릴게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기도하실 때 여러분 기도보다 여러분 속상하게 하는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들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사람 축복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그 기도뿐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도 회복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환경도 변화시키시는 귀한 기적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요셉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셉처럼 살기를 원하지만 요셉같이 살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요셉도 하나님의 그 사랑에 의지하여 형들을 품었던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에 먼저 보내셨음을 깨닫고 자신의 형들을 용서하며 자신의 형들을 오히려 품고 다독였던 요셉과 같이 하나님, 오늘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오늘 나를 힘들게 했던 그들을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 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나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은 저들을 저주하고 저들을 용서하기 싫은 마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들을 축복하겠사오니 하나님, 나의 입술의 고백 가운데 저들을 축복할 때 나의 마음이 진실로 요셉과 같이 저들을 품고 저들을 위하여 울며 저들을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할 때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을 행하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눈에는 가라지처럼 보이는 저들일지라도 주님께서는 알곡이라 말씀하여 주시니 하나님, 알곡될 저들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부산도 3단계로 그 거리두기 단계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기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 겪는 성도님들 단 한 사람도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도 주님 보호하여 주시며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속히 급히 이 코로나19 사태가 빨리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금 주님 앞에 마음껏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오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축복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들과 연약함들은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모든 우울증들은 사라질지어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그 근원까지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피곤은 사라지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과 능력이 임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를 공격하고 방해하는 그리고 우리를 시험하는 모든 악하고 더러운 마귀 사탄 귀신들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묶임받고 저주받아 저 무저갱으로 떨어져 멸망당할지어다. 주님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천군 천사 보내시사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주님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부산영락교회의 귀한 권속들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 마음과 정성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주님께서 갚아주시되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더하여 주시며 30배, 60배, 100배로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실 줄 믿사오며 살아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